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눈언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그래인데요. 이번에는 앤트맨 모드로 Tiny Granny, 그러니까 작아진 할머니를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Tiny Granny랑 앤트맨 모드는 켜둔 상태고요. 크기는 제가 작은 것 같더라고요. 할머니보다 더. 할머니가 더 크다니. 일단은 이거를 봐야 되니까. 자, 아이템은 없네요. 할머니 안 보여. 그럼 여기 있나? 여기 있으면은 냉장고에 그거 있을 텐데. 아, 여기 있네요. 할머니? 이게 편한 게 이렇게 침대 안에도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할머니 한번 불러볼까요? <laughs> 할머니! 둘 다 작아지니까. 근데 제가, 한 3분의 1 정도 작아요. 어이씨. 야야야야야야. 오. 자, 일단은 빠르게 이쪽으로 가서. 자, 여기에 있을 텐데. 자, 일단 빠르게 석궁키. 자, 석궁으로 할머니를 맞추겠습니다. 자, 생각해보니까 석궁이 나보다 클 텐데. 뭐 앤트맨은 힘이 세니까요. 상관없겠죠 뭐. 자, 할머니 오세요 빨리. 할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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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진짜 안 켰는데? 할머니 설마 저한테 정든 거예요? 아니, 그러면서 덫은 왜 깔어? 할머니 저한테 정든 거 같아요 지금. 할머니 왜 문어크 하세요 갑자기?
할머니. 할머니. 에. 아, 못 쏘겠다. 일단 할머니는 못 쏘겠어요. 갑자기 뭐야, 갑자기 할머니. 자, 일단은 한 번에. 아, 자, 일단 맞춘 거 보셨죠? 예. 절대로, 예. 아니, 뭐야, 이거. 할머니 뭐 하세요? 아, 화살 저쪽으로 갔네. 아, 나, 안 떨어지는 거야. 됐다. 저랑 좀 뭐, 예. 그냥 뭐, 몰래 앤트맨 모드에선 안 때린 걸 수도 있어요. 대충 하나겠죠, 뭐. <coughs> 할머니. 저는 못 보는 것 같아요. 예. 뭐, 키지도 않았는데. 빨리 오세요. 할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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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 나 죽이는 줄 알았네. 할머니 갑자기 마음 바뀌어가지고 저 죽이는 거 아니죠? 저 할머니 제가 가야 되거든요. 할머니, 아니, 비켜주세요. 저 가야 돼요. 저에게 관심을 주는 것은 아주 고마운데, 예, 아니, 관심을 갖는 것은 근데 좀 부담되네요. 자, 일단 빠르게 우물까지 갈게요. 자, 저번 영상에서 우물에도 들어가 봤죠? 여기서 톱니 나왔나?
톱니는 안 나오고 이런 게 나오네요. 수박. 뭐야, 뭐야. 할머니, 할머니 어딨어요? 할머니. 이렇게 된 김에 뭐 할머니랑 크기도 한번 비교해볼까요? 할머니 가만히 있으세요. 할머니. 엄청나게 커요. 이렇게 보면 진짜 개미만해진 것 같아요, 제가. 어이씨, 뭐야. 할머니, 할머니 뭐예요, 이거? 뭐죠? 훌라후프인가요, 이거? 아니, 덫을 훌라후프처럼 사용해요. 뭔지 모르겠지만 한 100번 정도 한 것 같습니다, 훌라후프. 한 번 더인가요? 아니, <laughs> 이거 뭐예요, 할머니, 할머니. 훌라후프 엄청나게 잘하시네. 와, 할머니 찔리는 거 아니에요? 아, 할머니 아파 보여. 아니, 할머니 아무리 아프다고 해서 저한테 던지면 어떡해요. 자, 일단은 빠르게. 아이고, 뭐야. 자, 빠르게 차키. 여기에 망치 있을 거예요. 자, 일단 망치를 빠르게 이쪽으로 얻고 해준 다음에 playhouse key를 가지고 이쪽으로 가줍시다. 일단 할머니가 진짜 제가 앤트맨이라서 못 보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아니면 저한테 이제 좀, 예, 정이 들었거나 그렇겠죠?
뭐 이쯤이면은 좀 정 들만 하죠. 예. 자, 일단 여기에 마스터키 바로 얻고. 아니, 안 죽일 거면 나를 왜 납치해 온 거야? 자, 일단 할머니를 부릅시다. 이렇게 덫이 많아. 할머니, 저 떠나야 돼요. 짧은 시간이었지만 감사. 아니, 그냥 나갈게요. <laughs> 자, 할머니는 다시 커졌고요. <laughs> The end. 자, 오늘은 이렇게 앤트맨 모드로 한번 깨봤는데요. 할머니가 저를 죽이지 않네요. 작은 할머니가. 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예, 죽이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